김주형 선수를 저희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지연 아나운서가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지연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네, 김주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톰킴이 아닌 김주형의 이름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일곱 타를 줄이면서 이 라운드 잘 마쳤어요. 이번 대회 전반적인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
네, 일단 아침부터 사실 바람이 계속 불더라고요. 예, 그래서 쉽진 않았는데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하면서 잘 풀어나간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네, 또 이 오랜만에 국내 대회에서 더 크게 느낄 부분이 샷할 때마다 들리는 김주형 선수만의 팬클럽의 이 큰 good shot 소리잖아요. 들으면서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예, 미국에서 사실은 제가 드라이버 쳐서 박수 칠 일은 사실 많지는 않는데 이렇게 한국 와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더 자주 오고 싶은 마음이 많네요.
또 아쉬울 때도 이 팬클럽 분들께서 김주형 선수보다 더 아쉬운 소리를 내주시잖아요. 플레이하면서 힘이 많이 됩니까?
많이 돼요. 진짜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준 분이 이렇게 많다는 게 정말 얼마나 든든한지라는 게 더 느껴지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번 주 끝나고 나서 미국 가서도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조의 장유빈 선수 나이도 같고 또 익히 들어서 많이 알고 있지만 플레이 해보는 건 이번 대회가 처음인데 이틀간 플레이하면서는 어떻던가요?
네, 재밌게 쳤어요. 예, 일단 유빈이도 워낙 잘 치는 선수이기도 하고 어, 이렇게 오랜만에 와서 또 지, 지금 유빈이가 대상하고 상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 좋은 상태에서 둘이 같이 쳐서 어, 재미, 되게 즐겁게 재밌게 쳤어요.
자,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 퍼터에 신경을 좀 쓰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피니치 까다로웠는데 보기 없이 잘 마무리했습니다. 남은 라운드는 어떤 점이 좀 기대가 되십니까?
근데 저도 그냥 남은 이틀, 지금 이틀 해왔던 것처럼 개인 플랜을 잘 짜서 좀 안전스럽게 좀 치다가 좀 퍼터에 좀, 좀 믿음을 가져서 예, 좀 더 잘해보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남은 라운드 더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주형 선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